너 잘 봐. 너 저 여자한테 질 것 같아.
네, 그럴 것 같아요.
잘 봐.
자세가 다른데요?
선수인 줄 알았어, 나 처음에.
잘라고
애기 오기로 했어. 가야 돼.
아. 이거 누가 온다고? 영재?
아니, 아니, 안 온대야. 잘못 봤어요.
왜?
야. 야. 다다다다다. 빵. 대단한데?
아, 여기 여성이랑 출근하는 들어갔던데? 오늘 준비됐어?
와. 오! 저 여자 봤어. 여자. 잘 봐요. 파워 어떻게 나오나. 라켓이 크잖아. 라켓이 크잖아. 라켓이 크잖아. 봐봐. 와, 라켓 진짜 깨끗하게 올라온다. 야! 어, 여자 이거 되게 잘해. 오! 야! 어, 여자야, 아우,
여기서 조용히 좋아한다.
모르겠어, 어딘지.
요새 남자들이 다 여자들이
야!
저한테 전화 왔어. 이정이.
야, 받았어, 받았어, 받았어. 야, 이거 지겠다. 진짜, 진짜 질 것 같은데요? 야, 야, 뭐 한다. 벌써가.
막타치 갈게요.
너무 얼마나 지금 열정적으로 하는 건지 알아요? 대전에서 일부러 운동하러 오는 거예요.
야,
이번 학기에 논산에 수업이 없대요. 근데 운동하러 오는 거예요.
야! 오. 진짜 끝났는데? 오야! 들어갔어? 안 들어간 것 같은데? 안 들어갔어?
애기만 한 거야? 아니? 되게 많이 하네. 이력적으로. 근데 중학교만 가도 이제 더 시간 없어. 그래서 일부러 더 시키는 거예요? 너무 잘했는데? 운동을 만약에
너 지겠어.
효과는 있을 것 같아.
진 것 같은데요? 진 것 같은데요?